다음 사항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
안녕하세요. 마리입니다. 저는 오늘 여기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 왔습니다. 오늘 수영문화원의 날 기념 공연해서 7시, <laughs> 7월 26일 오늘입니다. 오후 8시에 지금 있는데 저는 밤에는 못 올 것 같은데 지금 리허설하고 있는데 장난 아니게 너무 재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에 시간 있으신 분들은 조금 놀러 오시라고 제가 광고 말씀드립니다. 오늘 뭐 많이 많이 합니다. 전유나도 옵니다. 오늘 대중가수. 오늘 여기 광안리에 오늘 행사가 크네요. 여기 오늘 날씨도 좋고 저녁에도 날씨가 좋을 것 같아요. 엄청 날씨 좋아요 오늘. 그래서 오늘 한번 저녁에 심심하신 분들 한번 놀러 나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. 광안리 바다는 지금 물이 엄청 잔잔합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여기는 광안리입니다. 많이 잔잔합니다. 여기는 물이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.